안녕하십니까, 투망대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어, 갑자기 나오게 됐습니다. 어저께 제 지인이자 시청자께서 저녁 늦게 메시지가 왔는데 꽝이라고 메시지가 왔어요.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제가 uploading을 했는데 지금 무조건 오시면 다 잡는다고, 어, 근데 꽝이라고 메시지가 와서 제가 속상해서, 어, 다시 확인차 다시 나왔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invisible lead line하고 그 일 호 바늘 그리고 살은 새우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Happy New Year, 새해가 밝았습니다. 투망대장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첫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은 얼마나 조업을 할지 지켜봅시다.
에헤이, 아침 일찍 온다고 왔는데요. 명당 자리는 벌써 누가 차지했네요. 그래서 중간에 한 칸 밑에서 한번 해봅니다.
이천이십이 년 투망대장의 첫 수확이
올해 첫 번. 아유, 상태네.
Happy New Year. 드디어 두 번째 입질이 왔습니다. 뭔가 두 번째는 좀 큰 고기가 왔을까요?
빠졌어. 아, 참 미치겠네. 두 번째 고기는 놓쳤습니다.
아, 끊었어, 끊었어.
주, 줄이 끊을 정도로 큰 고기였습니다. 드디어 오늘 투망대장의 세 번째 고기가 왔습니다.
아, no, it's a whiling.
<laughs>
Whiling, another whiling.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바하마로 출발하는 크루즈호가 서서히 바하마를 향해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코아 비치에 와 있습니다. Happy New Year.
짜장면 하나만 사와.
<laughs> 와, 또 완전히 이건 무슨 영화의 한 장면이다. 어?
이게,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그런데 여기서는 너무 흔한 일이니까.
어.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바하마 크루즈 배가 바하마를 향해 서서히 백고동을 울리고 출발합니다. 대장의 첫 고기가 왔습니다.
오, 엄청 커. Very big.
Very big size.
Very big. 와.
Oh, that's nice. Jack.
Very big.
Pompano.
It's Jack Carbell.
Oh, is it Jack?
Yeah.
This, what, what is the size limit for that one?
Jack Carbell.
Jack Caramel.
I think it's nine and a half inches.
Okay, there is no size limit, but still this one is too small, so I'm gonna let him go.
오, Happy New Year.
That's the second fish.
자, 지금 영상에 지금 모르, 모르는데 black drum 잡았습니다. 사이즈 엄청납니다. 삼십삼 인치가 좀 넘으니까 삼십삼가 삼십가 넘으니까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and quarter, 삼십삼 and quarter.
이 투망대장께서 오늘 잡은 대어를 회를 치고 있습니다. 자, 투망대장님 첫 고기 잡은 소감.
일 미터 정도 되는 거를 어마어마합니다. 해를 떠가지고 열심히 가서 친구 아버지를 거스리려고 열심히 해를 잡고 있습니다. 형님 조금만 계세요. 맛있는 잡혀가지고 갑니다. 드디어 해치를 다해서 아이스박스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스박스 예, 드디어 그 투망대장의
올해 첫 실패
첫 수확입니다.
사이즈입니다.
아, 좋다. 이보다. 자, 오늘 일단
사이즈 ten and a half. 올해 첫 고기 사이즈 ten and a half, 십 세.
오, 왜, 왜? 내비리지 마, 그런데. 아이고, 아깝다. 투망대장의 아주 착한 마음씨 때문에.
꽃잎이 휘날리던 국제공항 내 생각이 나네요. 아유, 까먹었네요.
오, 왔어요, 왔어.
Yeah.
오, big.
Hold on, still fighting.
대단합니다.
Alright.
Yeah.
She did it again. Can't believe it.
I've been here four hours. 예, 낚고 올렸습니다. 대단합니다, 실력이. 와, 이것이 하와이에서부터 쌓아 올린 언니의 실력입니다. 와, 아, 대단합니다. Best one, number one.
twenty-two and a half.
Yeah.
Le- Legend of Florida. <laughs> She Oh. I should give him a little time.
Yeah, get excited. Yeah.
Ah, yeah.
자, 드디어 두 번째 고수님의 대어를 낚고 있는 장면입니다.
Hey, wait a, wait a minute. Got it? Oh, there you go. Bigger too.
오, 엄청납니다.
Good. Hold on. Bring your head up. Bring your head up. The rock.
Oh, grab him, Mike.
Catch, nice catch.
Yeah, he came off. Right on, Mike.
대단합니다. 두 번째 캡틴의
Came off the hook.
도미 줄도
Hey. Got him. You got him. No, technically I caught him. <laughs> There you go.
네?
Thank you. He come right off the hook right there. When he dug down, he hit that rock.
Yeah.
대단합니다.
You like it?
<laughs> 두 번째 언니가 솜씨를 보여줬습니다.
언니와 동생이 둘이서만 잡, 잡아서 미안했던지 제 낚시 채비를 다시 갖추어 줍니다.
Just okay, give you more slack.
I've been fishing for a long time. I feel like I'm baby today.
They don't, they don't, they don't bite those. They can see the kind. You gotta use straight line.
Yeah.
자, 드디어 제 three, number three 캡틴이 한 마리를 올렸는데, 그 뭐시여 이게? 아하하하하. Number three는 이 가오리, 아싸 가오리를 한 마리 올렸습니다.
No good.
아싸 가오리. Good, good, very good. Number three. 아싸 가오리. 아싸 가오리.
큰일 났습니다. 투망대장의 신뢰가 깨졌습니다. 어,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사시는 지인분께 제가 sheephead를 잡아서 올려 보낸다고 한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 sheephead 저 정말 잘 잡는데 투망으로요. 물론 낚시 아니고. 근데 올해는 정말 이상하게 sheephead가 안 나오네요. 사이즈가. 하여튼 앞으로 하여튼 열심히 try해서 꼭 약속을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영상으로 사장님 죄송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오늘은
아침에 sheephead 한 마리 잡은 거 말고 고기를 저는 못 잡았어요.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투망을 한번 쳐봅니다. 굳이 오늘 핑계를 한번 대보자면요. 그 바하마 떠나는 배가 손님을 태우면서 이렇게 모터를 켜놨을 때 이런 날은 좀 낚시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예, 다리 위에서 투망을 치는 데는, 어, 투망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 잠시 사람들이 없는 사이에 투망을 쳤는데 아직 물이 너무 높아서 고기가, 고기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막상 고기가 나오는 시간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낮에는 투망치기가 힘드네요.
Okay. Thank you, Mama. See you next time.
Yeah.
Yeah. Yeah. Make sure you subscribe.
Yes.
<laughs> You did?
Oh, oh, I already did.
Okay. Okay, Deborah, thank you. Thank you for everything.
All right.
Thank you, my friend.
All right, buddy.
<laughs> See you next time.
Yes, sir.
We're gonna see you over here <laughs> time to time.
You gonna stay over here?
Yeah. And send me a picture when you, just in case you cut the, you know, big one.
He not gonna come until one week, he said.
<laughs> Oh yeah.
If I, if I go if I go to New Smyrna, I'm gonna send you some pictures.
He not coming back. He not gonna be fishing.
All right. <laughs> Yeah.
Yeah. New Smyrna Ponce Inlet.
She'll be going to work tomorrow, so I'm gonna leave.
Yeah.